네, 잘 목사님 요새 어떻게 시간 보내고 계신지 한번 말씀. 네, 좀 쉬고 싶었는데 생각보다 쉴 시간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바쁘게 보내면서 중요한 구상들을 하고 지내고 있습니다. 마지막 예배 이후에 이제 저희 공동체 아닌 분들에게서 굉장히 많은 연락을 받았어요. 해외에 계신 분들도 그렇고 그동안 유튜브로 함께 예배 참여하셨던 많은 분들에게 연락이 왔었는데 공동체의 사임 의사를 표현한 것도 사실 갑작스러웠지만 공동체를 통해서 제 소식을 받아보지 못하는 분들에게는 더 당황스러운 소식이었던 것 같아요. 궁극적으로 개척 그 자체가 제 비전은 아니었어요. 구체적으로 개척을 구상하게 된 것은 사실 얼마 되지 않았고 한 해 사역을 시작할 때 항상 그 기수마다 하나님으로부터 그 기수의 어떤 정체성과 사역의 방향성에 대한 이름을 받는데요. 2019년도 7기 사역을 위해서 기도할 때 주셨던 이름이 새로운 지도를 그리는 사람들이라는 그런 이름이었어요. 그때 마침 생각지도 못하게 코로나로 팬데믹 상황이 터지게 됐고 큰 혼란과 격변의 시기를 겪을 수밖에 없었죠. 그때 예배하면서 이 새로운 지도를 그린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하나님께 묻고 기도하는데요. 하나님께서 제게 강력하게 지도 밖을 행군하라는 그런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과연 저에게 있어서 지도 밖이란 무엇일까? 경계 밖의 삶이죠. 어떤 사역의 안전성과 또 매뉴얼을 벗어나 가보지 않은 길을 걷는 거, 아무도 꿈꾸지 않은 교회를 꿈꾸는 거, 그리고 아무도 시도해보지 않은 사역을 도전하는 거, 그것이 제가 그려야 할 그 지도이더라고요. 제가 마지막 설교에서도 잠깐 언급했지만 굉장히 많은 분들이 조금만 더 기다리라고 애정 어린 조언들을 많이 해주셨어요. 많은 교회가 문을 닫아야 하는 상황에서 새로운 교회를 연다는 것이 과연 지혜로운가? 분명히 인생에는 좋은 때가 있기 마련이니까 이 적기를 논한다면 저도 처음엔 교회 개척을 해야 한다면 현실적으로 코로나 상황이 조금 정리된 이유가 되어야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기도 했는데요. 합리성을 거스리는 것이 반드시 믿음의 해결은 아니기 때문에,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때 주신 선명한 부르심을 거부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것도 예배의 셧다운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확인시키신 이 부르심.
개인적으로는 이 시기에 새로운 교회를 열어야 하는 이 부르심의 당위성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께서 이 시대 가운데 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재난 중에서도 계속해서 부흥을 외쳐야 하는 어떤 그 교회의 사명에 대해서, 또 사역자 이전에 그저 하나님 앞에선 인생으로서 어떤 굉장히 순수한 도전을 해보고 싶기도 했던 것 같아요. 제 인생에서 주님을 위한 이런 믿음의 도전을 과연 이때 아니면 언제 해볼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게 아무것도 없을 때, 누구도 인정해주지 않을 때, 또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부르심 하나에 정말 그 전부를 걸 수 있었던 그 순수한 첫사랑 같이 제 전부를 예배에 걸었다는 주님을 향한 제 중심을 한번 표현하고 싶은 그런 욕심도 있지 않았나. 사랑도 표현의 때를 놓치면 때로 잃어버릴 수 있잖아요. 지금 아니면 표현할 길이 없는 진심, 어떤 대가 지불이 뒤에 있더라도 지금 붙잡지 않으면 놓쳐버릴 것 같은 선택, 그런 선택이 저에겐 이 길이었던 것 같아요. 물론 그것은 그야말로 지불해야 될 값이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제 인생의 어느 것으로도 대신할 수 없는 귀한 관계들, 그리고 그동안 저의 삶 속에 길들여진 삶 그 자체가 어떻게 보면 그 값이라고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제가 청년들에게 늘 이야기하고 도전했듯이 이 모든 것, 그 어떤 것도 부르심 앞에 그 부르심에 앞설 수는 없다는 생각을 합니다. 결별 선언이 쉽지 않았던 것만큼 사실 새로운 출발도 여전히 어렵지만 부르심이 있기 때문에 주저함이 없습니다. 그냥 영광스러울 뿐이에요. 제가 꿈꾸는 교회는 본질에 충실한 교회예요. 예배에 강력한 기름 부으심이 있는 교회. 저는 일단 이것 하나만 생각하고 출발하려고 해요. 집요하게 이것 하나만 생각하려고 하고 있어요. 제가 이제 얼마 전에 에릭 와이너의 책을 읽었는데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좋은 질문이란 사람을 단단히 붙잡고 절대 놓아주지 않는다고요. 좋은 질문은 문제의 프레임을 다시 짜서 완전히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게 한다고. 그래서 좋은 질문은 문제의 해답을 찾게 할 뿐만 아니라 해답을 찾는 행위 그 자체를 재평가하게 만든다고 말하는데, 지금 제가 좋은 교회, 하나님만을 위한 예배를 생각하고 구상하면서 굉장히 이 말이 많은 영감을 줬어요. 그러니까 저 스스로에게 계속 질문하고 있거든요. 좋은 교회에 대해서.
그리고 하나님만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 집요한 질문 속에서 저는 예배에 대한 프레임도 다시 짜이고 또 교회의 영성과 시스템도 완전히 새로운 시각으로 다시 구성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교회를 세운 데 있어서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있어야 하고 여러 가지 필요사항이 제게 굉장히 많이 쏟아지는 시기인데 이런 프레임조차 좀 다 걷어내고 있어요. 그것이 중요하지 않다는 것이 아니라요. 먼저 절대적으로 중요한 것, 없어서는 안 되는 본질을 차근차근 담아보고 그것만으로 시작해보고 싶더라고요. 어쩌면 그것이 이 교회의 특권이에요. 처음 시작하는 단계니까, 처음이니까 서툴죠. 어설플 수도 있고요. 한참 비어있는 무언가가 부족으로 느껴질 수도 있는데요. 저는 그런 여백을 좀 남겨두고 싶어요. 그리고 그런 순수성을 좀 추구하고 싶더라고요. 다만 본질은 절대 치밀하고 굉장히 치열하고 집요하게 붙잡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예배의 초점, 대체할 수 없는 기름 부으심, 예배의 중심, 집요한 정성. 그리고 결국 이 기름 부으심이 교회의 다양한 영역으로 또 성도의 삶으로 파급되어 나타나는 것을 확인하면서 서서히 더 건강한 교회, 더 견고한 교회로 자리 잡으려 합니다. 예배의 전부를 거는 거죠. 그게 이제 마음껏 가장 해보고 싶은 사역이에요. 그러면 망해요. 저는 언제나 사역에서 이 부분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어요.